안녕하세요. 네, 먼저 그 첫 번째 영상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시고 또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찍을 영상은 노인 무료급식소에서 봉사를 하는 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출발합니다. 화이팅! 가자! 오늘도 지하철을 타고 갑니다. 1시간 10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자가 열차에 타는 행위, 물품 판매 등을 하여 불편을 끼치는 행위를 하면 철도 안전법에 따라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 모두 안전하고 쾌적한 열차 이용을 위해 적극 협조 바라며
네, 이제 종로 3가역 도착했고요. 이제 사회복지원각이라는 데 가서 봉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 벌써부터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다 왔습니다. 이제 일단은 여기서 봉사할 거고요. 일단은 대기하라고 하셔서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아, 여기로.
예, 이쪽으로 들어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봉사하러 왔어요.
네. 여기 앞치마 하나 하세요?
앞치마요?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저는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네, 이거 까실래요?
까는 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선생님들은 매일 이거 봉사하시면서 하시는
매일 하시는 분도 있고, 이제 우리처럼 이렇게 정해진 날짜에 오는
정해진 날짜에 오셔서 하시는
사람도 있고. 네.
안녕하세요. 봉사하시는 분들 많나 봐요.
네, 많아요. 요일마다 다 있어요.
그,
정해져 있어요. 네, 한 달이 다 정해져 있어요.
아,
네, 개인 봉사자는 이제 그때 그때 들어가고 봉사 팀들이 다 정해져 있어요.
네. 그럼 노인분들은 얼마나 돼요? 이거 300명이요?
하루에 300명. 네, 저 숫자가 다 그날 오는 숫자예요. 300명 정도 돼요. 식사하시는 분.
되게 좋은 일 하시네요. 힘쓰는 거.
저기서 닦아야 되니까.
네, 어디다 놓을까요?
이건 돼요?
네.
가운데.
힘쓰는 거 저 많이 시켜주세요. 저 지금 뭐 할까요?
네.
제가 닦을까요?
아니요, 잠깐만 이거 들고 쓰는 거가 저기 도망가.
저 뭐 할까요?
네, 좀 기다리세요.
네.
같은 일이에요?
배식 봉사하는 분들한테 이제 첫 번째로 주의할 점을 말씀드리면
돼요? 그 잠깐만 아니에요?
저희가 이제 조금.
자, 이제 많은 분들이 대기하고 계시는데요. 한번 이제 열심히 봉사활동 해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같이 하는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아니긴 한데.
아, 선생님이라고 부를게요. <laughs> 오늘 함께 잘해보아요. 감사합니다. 혹시 어떻게 오시게 되셨어요?
아,
<laughs>
포장 안 하고 말하면 그냥 공군이랑 대학 졸업 때문에 봉사 시간 채우려고 왔습니다.
봉사 시간 때문에요?
네.
아예 물론이죠. 다들 저도 봉사 시간 때문에 대부분 봉사활동 했으니까요. 그게 맞는 말이에요. <laughs> 그래도 되게 쉬운 것들도 많은데 이런 거 하시는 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런.
네, 보통 뭐 엄청 쉬운 것들 많잖아요. 실내에서 뭐 하는 것들. 그래도 이렇게 보람찬 일 하시는 거 보니까 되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
네, 어르신들 식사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김치 좀 더 줄게요, 그거.
김치요.
너무 작은 것 같아. 예.
네.
밥이 많은데.
맛있게 드세요, 선생님. 네. 네.
됐어요. 그럼 이제 드렸죠? 그럼 이제 물하고 이거.
네네. 아, 네, 물.
일단 물부터. 예, 물도 드세요, 선생님들. 네.
예.
네. 빵, 그다음 빵도 나눠드리면 되죠?
빵도 갖다 드세요.
빵 몇 분 필요하세요?
아, 한 4개 해주세요.
빵 4개. 빵 4개 왔으니까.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빵도 나눠드릴게요. 예. 빵도 드릴게요.
제가 그러면
여기 빵도 드세요. 예, 많이 드세요. 국 더 갖다 드릴까요? 괜찮으세요?
그만 됐어, 가져왔어요.
다 드신 거예요? 네.
대장.
물도 치울게요.
그 대장 좀 오라고, 대장.
아, 네. 행주 하나만 주세요, 행주.
행주 여기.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저기도 치우고 한번 닦고.
아, 예, 알겠습니다. 이거 먼저 치워야겠네. 식사?
네, 보통 하나 달라고.
예.
국 하나 주세요, 그래.
국 하나 주세요.
그래, 같이 가지고.
감사합니다.
나가시라고 하고.
식사 맛있게 하세요, 선생님. 예.
국은 무슨 고기예요?
고기요, 부대찌개 같아요. 부대찌개. 네. 네, 빵도 하나만 주세요. 네. 네, 빵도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조심히 가세요.
그런데 얘기를 해요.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한 번만 더 줘.
국이요, 더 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다 드셨습니까? 예, 주세요. 네. 아, 제가 치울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아이고. 안녕히 가세요. 네.
네, 가세요. 예, 예.
닦아드릴게요.
조금만 주세요.
아, 밥 조금만요? 요번엔 밥 조금만 달라고 하시네요.
이게 밥 조금.
아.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아, 밥이요? 제가 더 떠드릴게요. 네. 저 밥만 좀 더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밥 더 갖고 왔습니다. 네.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laughs> 그쵸? 아, 장난 아니에요.
안쪽은 더 정신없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안쪽이 훨씬 바쁘고, 그래도.
그리고 솔직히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히려 더 붐비는 것 같기도 해요. 안쪽에.
아,
지금 사람이 너무 많이 왔어요.
줄이 끝이 없는데요? 네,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맛있게 드세요. 그래도 이제 끝이 보여요. 네, 맛있게 드세요. 밥 금방 갖다 드릴게요. 네. 이제 뭐 거의, <laughs> 그래도 거의 끝났네요, 이제. 아. 다 드셨나요? 네, 가져갈게요. 예. 밥 금방 가져다 드릴게요. 예. 선생님, 밥 많이 드릴까요? 보통 조금이요? 조금만 드리세요. 밥 금방 가져다 드릴게요. 네. 아이고.
이거는 말을 먼저
네. 저 주세요. 네. 아이고. 이제 야외 테이블 마지막 손님입니다. <laughs> 다 드셨나요? 네, 가져갈게요.
잘 먹었습니다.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예, 이제 요거는 저 안으로, 저 바깥으로 내보내주시고. 뭐 여러 사람 들어갈 거 없어요. 뭐 조금만 들어가면 돼. 예. 자, 그다음에 이제 그 옆에는 자, 이제 다 옷 갈아입으세요. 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봉사활동 마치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clears throat> 좋은 분들과 함께 좋은 일들을 해가지고 되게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고요. 끝으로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축복과 사랑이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